There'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. There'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. There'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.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. Darling, you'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, 'cause I promise you,
도와주셨듯이 이렇게 또 한번 제조 공정을 한번 보고 싶고 양촌양조장이 가진 양조장 자체의 철학이라든지 술에 대한 철학 같은 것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각 인스타그램 계정에 1분짜리 영상을 올리는
if you give up the fight, if only just for a bit. There's a new day.
1931년도에 이 양조장 전용 건물을 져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양조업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, 그 당시에 이제 그 양조장 전용 건물로 진 거거든요. 그게 이제 반지하는 이제 그 온도 관계, 1년 내내 온도를 어느 정도, 우물 같은 건 이제 이 공장 안에 있죠. 물을 많이 쓰다 보니까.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것이 우물이에요. 한번 좀 저 위로 올라가 보시죠, 한번. 이 벽체에도 왕개가 들어가 있어요. 아마 그 당시에 단열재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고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름에 시원하게끔 해서 쉽게 술밥을 식힐 수 있도록 그런 구조로 돼 있고, 술밥을 식혀서 이제 이 밑으로 내려줘, 밑에서 받아가지고 이제 술을 빚었죠.
If only just for a bit.
이렇게 소화 6년, 신미 6월 이렇게 해서 이 건물의 역사가 정확하죠. 이건 그 관심들이 좀 한참 많이 붐이 일어날 시기였거든요. 그리고 아마 그 도시의 그 전문점들도 조금씩 생기고 아마 그런 시기가 아니었던가 싶고, 특히 그 젊은 층에서 이 전통주에 대한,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은 이제 무농약 쌀을 좀 이용을 해보자 싶어서 이제 무농약 그 쌀, 그 우렁이 재배법으로 한 무농약 쌀을 이용해서 이제 우렁이 쌀 막걸리하고 우렁이 쌀 드라이, 그리고 청주를 이렇게 만들게 됐지요.
양촌 막걸리 같은 경우는 그 쌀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밀가루를 짜서 넣죠. 그 넣은 것이 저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이 이제 다 청주예요. 이런 것이. 요것이 어느 정도 숙성이 돼서 요거 맛을 봐야 되겠는데, 좀 맛 좀 보실래요?
네.
내가 컵을 가져올게.
우렁이쌀 청주용이에요?
이거 그렇습니다. 예.
As everyone was standing idly by.
이 앞에 작은 항아리 있잖아요. 이것이 우리가 1956년도에 그 증류식 소주를 했었어요. 그 몇 년 하다가 또 정부에서 그거 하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 못했는데, 그때 사용했던 그때는 소주 용기예요, 이게. 이게 큰 것은 이제 막걸리 발효 용기. 30년대 항아리. 30년대. 우리가 처음에 했을 때 이게 봐봐. 충남 계량 옹천영에서 충남제에서 만들었다는 거고, 그 항아리마다 호수가 있어야 되고 용량이 있어야 되고 몇 년 몇 월 며칠에 세무서에 검인을 맡게 돼 있어요. 이게 소화로 돼 있잖아요. 그때 일제 때.
She held in her hand a ribbon.
옛날 항아리는 저게 있었어요. 근데 그 후에 항아리 저게 없는데, 저게 용도가 뭐냐면 용도가 있더라고. 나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 용도가 이 항아리마다 이제 뭐 쭉 술을 이제 제조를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술 맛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제 항아리마다 한 뭐 바가지나 용기로서 이름저름 술을 맛을 보면 서로 교차 오염이 생기잖아.
네.
그러니까 거기에다가 표주박을 달아서 그 용기로만 술 맛을 봐라. 그래서 걸어놓게 돼 있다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당히 과학적으로 이제 이루어졌던 거죠, 저게. 전에는 모든 게 다 목통이었었어요. 항아리 아니면 목통. 그래서 저희 목통 나무를 이렇게 통을 만들었고, 기계로 여과기 같은 게 이제 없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고온 보에다가 술을 넣고 위에를 꽉 묶어요. 그리고 이 안에다 차곡차곡 쌓아놓고서 저걸로 압축을 서서히 주면은 밑으로 빨간 술이 나오는 게 약주예요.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은 이제 누룩상자. 조그만 양조장 가면은 지금도 여기에다가 그 누룩을 만드는 데가 있어요. 이 건물도 옛날에 그냥 일반 우리가 쓰던 창고를 쓴 게 아니고, 우리 그 70년대 그 막걸리 근대사 중에 하나 되는 건물이거든요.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옛날에는 그 막걸리에 대한 세원이 엄청나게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탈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세무서에서 아주 여러 가지 수단을 많이 썼거든.
그래서 이제 생산하고 판매를 별도로 구분을 져라. 그래서 여기가 판매장이었던 곳이거든요. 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그대로 이게 이제 살려놓은 거예요. 양쪽에 동그란 게 있잖아요. 여기에 큰 탱크가 들어가 있고요. 그때는 이제 말통이잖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밸브를 이용해서 여기서 술을 담아가지고 이 앞에 마차니 뭐 이런 게 와서 여기서 술을 판매했던 곳이에요. 그래서 이런 장소도 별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70년대 이런 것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. 그래서 이런 걸 가지는 데가 없어 거의. <laughs>
아, 별로 없었네.
70년대 지금 졸업할 때 좀 찍은 사진 같아. <laughs> 저 위에 그 도립공원 가둔산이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비가 와서 안 보이는데 거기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물이 좋아요. 이게 79년도에 친구가 이제 농업진흥청에 다니는 친구였는데 그 농기계를 이제 개발하고 하는 연구원이거든. 근데 이제 영국하고 이런 교류가 있었던 모양이에요. 그래서 이 영국 사람들을 우리 양조장에 데리고 와서 1박을 하면서 체험을 했어요. 근데 작년에 이 영국 사람이 이 사진을 편지를 써서 보냈더라고. 그래서 한국 사람하고 결혼했다는 거야.
한국 여자분이랑 결혼했다 그러더라고요.
예, 거기에. 예. 그래서 이것도 79년도니까 꽤 오래된 거죠.
너무 세련되게 잘
그래서 Red Dot Design Award도 받은 걸로.
예. 거기서 입상한 거예요. 왕이 이제 15명의 그 충신들을 데리고 이제 음식과 술을 이렇게 같이 먹는, 대접하는 그런 것을 화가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. 그래서 15명의 신하 중에서 우리 10대조가 한 분이 여기에 계셔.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우리는 이제 그 귀한 그 보물을 이렇게 여기에 왔죠. 근데 나름대로 가치가 있는 건가 봐요, 이게.
좀 가치가 있어요.
예, 그래서 이제 이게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좀 흠돈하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 역사문화연구원에서 복원을 또 해준다고 하더라고. 술을 뭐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많이 먹으니까 힘들어서 안 되겠더라고. <laughs> 사실은 내가 어제 집에 들어오니까 1시 40분이더라고. <laughs> 친구들하고 놀다가 <laughs> 산술하냐 지금 마시고 하다가. 주로 이제 막걸리 먹고 이제 주로 가면 내가 소주를 이제 가져가서 친구들하고 이제 맛도 좀 보여주고, 그리고 이제 쌀하고 밀하고 혼용. 우리가 이제 양촌에서 우리 논산 지역에서 옛날부터 이렇게 이 주민들한테 익숙하게 맛이 배어 있는 술이에요. 그래서 우리 지역, 여기 논산 지역 가면은 어느 마트나 어느 술집에나 이 술은 꼭 있어요.
그러니까 이제 술도 자기가 먹던 술에 적응하게 돼 있어요. 이런 것은 이게 흔든다든가 온도가 좀 높은 상태에서 흔들으면 거품이 막 올라오고 그러죠. 여기를 좀 많이 드셔도 되죠?
아, 예.
<laughs> 고맙습니다. 네.
네.
무농약 일반 쌀로 한 거예요. 무농약 일반 쌀. 그래서 여기에는 감미료가 들어가 있고, 아까 얘기했듯이 감미료가 천연 감미료, 효소 처리 스테비오사이드, 요것도 마찬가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것은 도수가 7.5도고 발효 기간이 한 6일 전후, 16일 전후 오랫동안 하죠. 요건 한 8, 5일이면 돼요. 요거는 빨리 우리가 발효를 시키는 거, 높은 온도에서 빨리 발효를 시키는 거고, 요건 낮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발효를 시키는 거고, 그런 경우도 있죠. 이제 효모 발효에서 알코올이 되잖아요. 그 과정에서 과일향이 나게 돼 있어. 천연 과일향이. 사과향이나 바닐라향이 나게 돼 있다고 원래. 그래서 적절하게 술이 잘 익으면 그 향이 아주 아주 좋아. 이 전통주라는 것이 보면은 그 술 맛을 내는 방법도 무궁무진하거든 사실은. 뭐 막걸리라고 해서 그 수백 가지 막걸리가 맛이 각각 다 틀리잖아요. 만드는 사람마다도 틀리고. 그래서 어떤 그 발효제의 선택도 중요하고, 또 발효 온도라든가 발효 기간 이런 것도 잘 조절을 해서 하게 되면은 똑같은 원리를 사용하더라도 맛이 각각 다르거든. 그래서 자꾸 이렇게 여러 가지 맛을 맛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것도 아마 술 만드는 사람들의 어떤 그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싶어. 젊은 층들이 전통주에 대한 관심들이 엄청 많아. 어? 그건 뭐 우리의 노력이 아닌 것 같고, 지금 이제 여러분들 계시잖아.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거기에 연관된 산업들이 꽤 많잖아요. 또 정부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잖아요. 그리고 막걸리 이번에 그걸로 됐지, 문화재로 돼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젊은 사람들이 관심이 하여튼 많아졌어. 그 이제 여기 찾아오는 사람들 보면은 되게 젊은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뭘 원하고 하는 것보다는 어떤 사회의 어떤 변화에 따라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더라고. 우리 그 전통주를 위해서는 상당히 바람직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소비자들이 알고 마시면 좀 훨씬 더 의미가 있거든. 이거 뭐 무슨 막걸리요 하고 퍽 갖다 주는 것보다는 좀 연구소에서 그거 많이 하잖아요. 어?
대략적으로 맛을 설명을 해드려야.
예. 그럼 증류기의 형태에 따라서, 증류기의 조작 방법에 따라서 이 알코올 함량.
And it will restore There'll be new ways. This is not the end.
You keep me wondering, is our love strong? Just like a love song, baby, it's haunting me. Don't know what you're thinking, it's like I'm sinking deep underwater. Maybe it's harder, harder, harder for me. Oh, harder for me.